바쁜 아침에 차키를 두고 나와 당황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? 현대 디지털 키 앱을 폰에 설치하고 차량을 등록하면 스마트폰만으로 자동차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을 아웃사이드 핸들에 접촉해 도어를 열고 무선 충전기 위에 올려 시동을 걸어보세요. 저전력 블루투스 기능을 활용해 원거리에서 미리 도어를 잠금, 잠금 해제하고 트렁크를 열거나 원격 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. 현대 디지털 키는 가족이나 친구 등 원하는 사용자에게 기간과 권한을 설정하여 쉽게 공유 가능합니다. 완전한 운전을 허용할 수도 있고 트렁크나 차 문만 열 수 있도록 하여 필요한 물건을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. 미래 connectivity 사회를 향한 첫 발걸음을 경험해보세요.